응? 안개맵? 야, 무슨 찌직 소리야?
조용일 거야.
그런 것 같아.
오케이, 됐다. 됨?
근데
안개야?
너 제이에이치더블유 왔냐?
약간 덜덜거리는데? 약간 덜덜거리네?
야, 제이에이치더블유 한국인이야? 말 좀 해봐.
<laughs>
존나 말 안 하네. 말 안 하는 애는 어떻게 한다? 죽여버린다. 인정? 어디 갈까? 물? 또 물?
아니, 너무 멀어.
갈 수 있어?
뭘 봐요?
아니야, 가지 말자. 아,
가버렸.
굳이. 목에 꼈냐, 정하나, 결국에 또?
응? 뭐라고?
목에 꼈냐? 목에, 결국에?
뭐 꼈냐고?
목에다 걸었냐고, 결국에 또.
아니? 헤드셋 끼고 있는데?
그럼? 아, 그냥 아예?
어. 헤드셋으로 듣고 있어.
목에 안 걸고?
응.
아, 그럴까?
맘대로 해. 넌 어디다 하고 있는데? 책상에다 올려놓고 있어?
음. 원래 하던 대로 해놨지. 내리는 거 못 봤지, 얘들아.
내릴 수가 없어. <clears throat> 음.
아, 근데 파쿠, 파쿠르 언제 나와? 또 연장됐대, 파쿠르.
그게 뭐야?
총싸움 존나 가까운데?
그 로족 같은데? 내가 봤을 때. 엠포다, 엠포다, 엠포. 음, 개꿀이고요. 로족은 아닌데, 이거? 소리가? 뒤쪽인데. 익사 뭐야, 익사. 존나 귀엽네.
잠수 같은데?
음...
아니, 집을 존나 털었는데 왜 아무것도 안 나오냐고.
로디. 깜짝아. 아니, 씨.
조끼 투 있음, 조끼 투.
아, 레알 먹을 게 없어. 이거 실화야?
음.
아, 씨. 짜증나. 나 총 하나 못, 못 먹었다니까, 지금?
아, 우지 먹어, 여기. 어.
아,
어, 야, 잠깐만. 데미지. 어, 안 먹었어. 뭘? 차고하라고 하네.
아, 안 보임.
야, 여기 다 털었지.
주영 여기 다 털었냐?
그럴걸요? 아, 씨발.
어야.
어, 사운드. 이거 뭐야?
총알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제가 쏨.
에? 스미마, 스미마세?
어, 차 있다. 오케이.
뭐야?
이거 제가 쏜 거 아닌데?
어디지?
내가 쏜 건데, 배가 화면이 먹었어. 총 내려놨는데. 아이, 왜 이래.
활, 화면이 먹었다고? 뭐야?
됐다.
팔 배율. 와, 이제 인터넷에서 바꾸기가 렉이 안 걸리네.
그거 랜선? 랜선 해야 된다니까.
네, 저 지금, 저 지금 프레임 백, 백이에요.
백까지 나온다고. 너 모두 매우 낮음이야?
저 지금 구십. 네, 모두 매너 타고 프레임 구십, 백 이 정도인데.
아, 모두 매낫은 그 정도 나와야지.
나는,
뭐 올려야 되나?
우린 그냥, 우린 머리에도 백이 나오는데?
울트라랑 텍스처.
나 그냥 지금 방송 켜서 구십 나오는 거야.
그냥 방송 킨 거랑 상관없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상관은 야, 살짝 있지.
아, 뭐란 타겠다.
그래도 녹화는 하고 있으니까.
아주 살짝 있는 것 같아.
오캠이 없는 거야.
그래서 모은 게 없어.
아프리카 방송하면 존나 내려가.
어? 아, 그건 아는데. 그 캠은 별로 없는 것 같아. 너네 탄 얼마나 있냐?
그냥 별로 없어. 삼십에 구십.
맞네. 아, 씨발, 모은 게 없어.
아, 라플이 없네.
그러면 가자. 먹으러. 강북 가자. 고고?
야, 집 다 털었지, 얘들아.
강북 가자, 강북. <clears throat>
이 새끼, 이 새끼 죽여버릴까?
고바고. 강북 가자, 얘들아.
어,
강분 먹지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빨리 오세요. 빨리 안 오나? 아, 내가 권총이 없네. 씨, 권총으로 쏠라 했는데.
잠깐만. 아, 다 터졌네.
아, 거기 다 털었다니까. 왜 이렇게 털고 있어?
없으니까, 아무것도. 가진 게.
총 있기만 해봐. 총 있네. 뭘 가진 게 없어.
탄이 아예 없다고.
아, 저 새끼 죽여버릴까? 왜 이렇게 안 나와?
야, 개새끼야, 빨리 오라고.
어, 온다, 온다, 형, 뒤, 뒤에, S, S 방향.
너,
아씨.
아, 씨.
왜 이렇게 처리야?
야, 붕대밖에 없어.
아, 뭐야, 렉.
주영이 엄마.
뭐지?
나이스.
이게, 한 명 더 있거든요?
하나 기절. 한 명이야, 얘네?
남, 아, 한 명 더 있어요.
어, 뒤에, 뒤에 있다.
남은 뒤에.
그, 약간 S, S, 백오십 방향, 백오십 방향. 나무 뒤. 어, 두 명 있다, 두 명 있다. 저기 백오십
어, 두 명, 두
어, 맞다, 이거.
방향 두 명.
명.
백오십 방향 두 명.
아, 뭐야, 폭탄.
아, 족박 같다, 이거.
백오십 방향 두 명.
아, 빨리 갔어야 됐는데, 씨발.
에스이 방향. 온다, 온다. <clears throat> 족박았다. 음, 쓰고.
아,
아니, <coughs> 존나 늦네.
저 새끼 때문에 뒤진 거야, 이거.
그러니까, 아.
아, 이거 빨리.